마음에 안 드는 거는 다 아작을 내고 있습니다. 거 왜 꽃이 안 피나 그것도 조만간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, 같은 키핑장에서 왜 내 동생 거는 빵빵한데 왜 내 거는, 여기 보시면은 지금 깨끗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그렇고, 캠식물은 기공을 열고 증산작용이 활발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 시간대가 특히 칼륨은 세포를 담당하고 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식물이 더 빵빵하게 키우는데 더 도움이 된다는 거죠. 두둥. 이십사 년 일월 이십삼 일. 와씨, 벌써 이십삼 일, 벌써 이십삼 일. 농장에서 야들 데리고 온 거 정리 및 검수 하다가 마음에 안 드는 거는 다 아작을 내고 있습니다. 이래서 뽀은인에서는 입고된 물건이 바로 판매되는 게 아닌 게 좀 많습니다. 짧은 잎석성은 다 그냥 아작을 내놨고, 아무튼 검수를 하다가 마무리를 져야 될 거, 지난 영상에 당임금 제가 그 칼슘 부족, 식물의 칼슘 부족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그때 엔입 십칠하고 스티뮤를 활용하는 거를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지금 새순 나오는 거 경과 좀 보고 하고, 그 다음에 엔입 시리즈 칼슘 활용 방법, 대부분 키핑장 바닥에 뭐 처박혀 있거나 집 베란다 구석탱이에 있잖아요. 올바르게 활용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안 펴지냐, 안 손으로 하니까 아주 현실적으로 카더라 말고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설명을 드리려고 이 리터의 물을 준비를 했고요. 아, 그리고 이거 꽃염자, 얘는 칼라염자고요. 와, 이거 진짜 바보 같은 짓 해갖고, 저희는 염자가 없어요. 꽃염자가 거의 없어. 거의 없어가지고 진짜 팔아먹으려고 이걸 했어야 되는데 어, <laughs> 없어요. 아무튼 못 팔아먹어. 그래서 다른 집도 노놨다는데요. 꽃염자 지금 달라고 주문해 달라고 없습니다. 요거 지금 딴 분 저쪽 언니야 지금 문자 오셔가지고 그나마 하나 있는 거 찾았고, 엊그저께도 이거 몇몇 분이 많이 찾으셨는데 수형 좀 이렇게 하고 굵고 막 좀 큰 거 그런 게 없습니다. 저희 샘플 저기 매장에 디피용 큰 거 그거밖에 없어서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, 근데 염자 꽃피는 거랑 그 저기 땡땡이 사모님네 그 문자 주신 분 거 왜 꽃이 안 피나 그것도 조만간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, 오늘은 엠지 당임금 마무리를 지을게요. 요것도 들어보시면은 기깔나게 재밌습니다. 활용도도 아주 높은 영상이니까 참고하세요. 이게 이 리터 생수병 이 리터 여기다 물 반만 채우고 물 가득 채워 놓으시고 가루를 넣으면은 흔들으면 잘 안 섞이잖아요. 그래서 요 스푼 저희가 하나씩 동봉해 드리잖아요. 이게 이 그램이거든요. 이 그램짜리 스푼으로 푸세요. 푸시고, 원래 깎아야지 이 그램인데 여러분들한테 적은 양, 일반적인 표준량만 계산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. 왜 그러냐면 이 리터에 사 그램을 넣으라고 하면 오 그램을 넣고 육 그램을 넣고 더 넣어. 그래서 이 리터에 이 그램인데 조금 살짝 고봉으로 올라와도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다 놓고 뚜껑 닫고 좀 이렇게 흔든 다음에 뉴스막, 뉴스막을 넣으면 정균작용을 하고 침투가 잘 돼요. 확산이 잘 돼서 잘 말라, 흡수도 잘 되고. 거기까지 제가 해놓고 저 당임금으로 넘어갈게요. 어, 어제 오늘 겁내 추워요. 겁내 추워. 확실히 뉴스막을 넣으면은 거품이 더 잘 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정균작용도 하고 흡수율도 좋게 해서 이거를 섞어서 뿌리고 나면 잎에 고이는 현상이 훨씬 더 확실히 적어요. 그래서 이렇게 좀 흔든 다음에 이 리터 가득 채웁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 리터를 채웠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엠지 물 이 리터에 이 그램 조금 더 넣고 뉴스막 영 점 오 밀리미터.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녹여준 다음에 이 분무기, 분무기로 넣어서 당임금 마저 칙칙칙 뿌려 줄 것이고, 그리고 커뮤니티 게시판을 보시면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제가 생각나는 대로 그냥 툴툴툴툴툴 이렇게 하기 때문에 빼먹는 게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엊그저께 애닙 엠지랑 칼슘 애닙 십칠, 그 다음에 칼슘의 효과, 왜 그거를 하면 좋은가, 병의 예방도 하지만 세포벽을 더 단단하게 하고, 저쪽 언니야가 같은 키핑장에서 왜 내 동생 거는 빵빵한데 왜 내 거는 안 빵빵하냐 하셔가지고 그 동생분은 본인의 자재를 사용을 하고 계셨고요. 물론 그런 것 때문에 다 빵빵하게 됐겠어요? 워낙 그 저기 땡땡이 언니야가 영상을 처음부터 작년부터 일 회부터 그냥 <laughs> 완전히 정복을 하신 분이라 아무래도 도움은 좀 되셨겠지. 여러 가지, 여러 가지 이유가. 그래서 그 언니분께서 나도 동생 거랑 똑같이 해달라 해가지고 제가 칼슘, 애닙, 엠지, 스티뮤 뭐 그렇게 보내드렸죠. 그 글을 설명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빵빵하게 키울 수 있나, 빵빵하게 키운다는 개념으로 사실은 한 거보다 병의 예방이나 그런 걸 위주로 사용을 했는데 그 중에 일부 성분이 식물 자체를 빵빵하게 해주는 게 있다. 커뮤니티 게시판 한번 보세요. 그 유튜브에 있는 거. 그러면 카페에 가입을 안 하셔도 제가 몇 가지는 가끔 이렇게 안 다치냐, 가끔 보시라고 올려놓습니다. 어디 그런 내용 거의 없어요. 한번 보세요. 그리고 가끔 말씀드리지만, 아, 나는 그냥 키울 거야, 머리 아파, 그런 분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. 다육이에 좀 진심이고 집중을 하실 분들, 나는 그래도 왜 써야 되는지 이유라는 좀 알자 하더라가 아니라, 그런 분들 한번 참고하셔도 좋습니다. 지금 전면 관수하고 있죠? 요것도 당임금 저거 해결하고 영상 다 마무리 짓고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진짜 칼슘 부족일까? 생장점에 생기는 요런 증상이, 신엽에서 생기는 요런 증상이 진짜 식물의 칼슘 부족일까? 라고 해서 제가 찍었던 영상 있죠? 그 이후에, 그 이후에 여기 보시면은 지금 깨끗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그렇고 요쪽도 그렇고, 지난 신엽 말른데 요거 새로 나오는 신엽 깨끗하게 올라오고 있죠. 아직까지는, 아직까지는 깨끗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 엠지가 아니고 엔입일칠 두 번 하고요. 저번에 stimulation 잎하고 뿌리 한번 적셔줬고, 그 이후부터 이렇게 깨끗하게 순이 올라오고 있는데, 그때도 제가 중간에 언급 한번 드렸지만 그 농사 짓는 분께서 다육이 키우시면서 마그네슘 말씀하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금품종에는 원래 예전부터 마그네슘 엔입엠지는 마그네슘이 보강된 광합성에 더 유리한 마그네슘 성분이 들어간 엔입엠지를 금품종에는 살포하면 좋습니다. 특히 어린 묘, 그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잖아요. 근데 확실히 농사 지신 분이라 그거를 알고 계시더라고요. 확실히 어느 정도 이론적으로도 체계화가 딱 잡히신 거죠. 그 내용 포함해서 커뮤니티 게시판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, 당임금은 엔입일칠을 두 번 살포했고 스티뮬을 한 번 살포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어느 정도 효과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엔입엠지, 마그네슘이 보강된 엔입일칠보다 마그네슘이 보강된 엔입엠지를 전체 살포를 할 겁니다. 아까 섞어 놓은 거 엔입엠지랑 뉴스막, 제가 한 손으로 이거 막 찍고 막 뿌리기가 그래가지고 집중이 안 돼. 다시 설명드릴게요. 마무리하고 엔입엠지를 살포를 했습니다. 그런데 사실 오늘 안 하는 게 사실은 좋았어요. 날이 추워. 내일도 영하 십 도인가 십일 도인가 이 동네 그렇거든요. 여기가 지금 난로 옆이긴 하지만 그래도 온도가 안 받쳐줘요. 난로가 막 이 주변 뭐 이 미터, 삼 미터까지 열이 확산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원래는 한 다음 주나 요번 주 말에 했으면 딱 좋은데 타이밍이 그냥 해버렸습니다. 빨리 설명도 드리고 마무리를 좀 질라고, 그 다음에 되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서 했긴 했는데, 아무튼 여러분들은 그런 거 좀 참고하시고, 그리고 살포 시간대도 사실은 지금보다 제가 세 시 반, 네 시 반 그 해가 지기 전후부터 캠식물은 기공을 열고 증산작용이 활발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 시간대가 특히 칼슘, 우리가 엽면살포, 잎에다 영양제를 줄 때 기공으로 흡수하는 게 훨씬 더 높아지니까, 그리고 일소피에 햇빛에 태워버리는 것도 막아주니까 그 시간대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. 그런 원리 조금만 이해하시면 식물 키우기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. 그래서 당임금은 엔입일칠 두 번, 스티뮤 중간에 한 번, 그리고 엔입엠지 오늘 살포했다. 그래서 신엽이 지금 깨끗이 올라오고 있다. 요렇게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 환경 편차라든가 여러 가지에 의해서 많이 좌우되기 때문에, 야, 이렇게 하면 꼭 다 이렇게 된대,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. 하지만 무작정 사용을 하시는 것보다 이런 식물 생리 이론을 조금만 이해하시면, 아, 이래서 얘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겠네, 이런 경우에는 이거보다 이걸 해보면 좋겠네, 이렇게 생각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하고 남은 거는 저면통에다 넣어 주는데, 지금은 물만 있는 데다가 제가 보충을 해 주는데, 그냥 요거 칼슘을 똑같이 타서 보충이 아니라, 예를 들어서 이게 물 오 리터면 오 그램, 오 그램을 넣어서 저면을 하실 때 활용을 하시면, 칼슘은 제가 세포 벽을 단단하게 만들어줘서 병의 예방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 다음에 엔입엠지나 엔입일칠에 있는 칼륨, 칼륨은 세포를 담당하고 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식물이 더 빵빵하게 키우는데 더 도움이 된다는 거죠. 이론상은 그런 겁니다. 이론상 식물을 빵빵하게 만드는 방법을 말씀을 하셔가지고 조만간 다시 화분, 일조량, 여러 가지 뿌리 상태 그 작용을 해요. 그런데 우리가 영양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칼륨이나 뭐 인산 성분이나 칼슘 성분이나 그런 게 어느 정도는 역할을 한다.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당임금 칼슘 부족일까? 거기에 대해서는 영상은 오늘 마무리를 짓고, 염자금은 꽃피는 염자금은 <laughs> 없다는 거 없어요. 제가 올해 지금 준비하면 올 가을이나 내년 봄에는 모르겠는데 꽃염자는 없습니다. 없고 찌까난 소품밖에 없어요. 저희가 꽃염자를 많이 갖다 놓는다고 많이 나가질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저희가 이제 주력 손님들 층이 약간 그 좀 매니아틱한 거 그것도 있지만 얘 꽃필 때만 나가고요. 평상시에는 저거 칼라 염자라든가 그 미니 염자 있잖아요. 그 이쁜 거 걔네들 위주로 나가서 꽃염자를 많이 구비를 못 해놨어요. 여태 얘네도 후손하고 예전에 일본 염자라고 들어온 그 꽃피는 또 걔가 있거든요. 걔는 향이 좀 있었나 어쨌나 그거 작은 종자밖에 없어 가지고 저한테 <laughs> 말씀하셔도 올해는, 지금까지는 없다는 거, 올해 가을은 모르겠습니다. 소품이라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준비를 해놓고 좀 많이 팔아먹을 수 있게 영상을 또 한번 <laughs> 찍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뭐 요번 영상 보시고 뭐 다른 데 장사 잘 됐으면 뭐 좋은 거지 뭐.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